할렐루야. 하나의 성도님들, 오늘 목요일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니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우리를 질그릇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금강석으로 만든 그릇도 아니고 철로 만든 그릇도 아니고 플라스틱으로 만든 그릇도 아니고 질그릇이라고 말합니까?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래서 흙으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이죠. 근데 이 흙은 비프하하 아다마라고 실제적으로 흙에 있는 먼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흙에 있는 먼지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 자체는 아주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실 가만히 보면요, 우리 인간의 이 몸이 흙에서 만들어졌으니까 실제적으로 여러분, 사람이 흙을 만지고 또 맨발로 흙을 걸으면 인간이 굉장히 건강해질 수 있다는 이런 말은 저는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질그릇이라는 것은 그만큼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CCM 작사가 박영주 씨가 질그릇에 담긴 보배라는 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무력감은 그리스도를 붙잡는 재료이다. 무력감은 싫지만 그래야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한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는 늘 참 질그릇 같고 실제적으로 약하고 그래서 무력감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 내 무력감은 그리스도를 붙잡는 재료가 된다. 무력감은 싫지만 내가 내 안에 보배 되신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 보배 되신 그리스도를 붙들 때 우리 안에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너 질그릇 바꿔라, 너 금강석으로 바꿔라, 철강석 그릇으로 바꿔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또 우리가 사실 질그릇인데 우리를 금강석 그릇으로 바꾸려고 하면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바꾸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질그릇 같은 너 안에 보배로 임하겠다는 것입니다. 질그릇 안에 보배가 있으니 이 질그릇이 이제는 보호를 받고 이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보배를 질그릇에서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보면 늘 절망감, 희망감이 없고 패배감, 무력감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질그릇 같은 난데 내 안에 보배가 있다. 보배가 있으니까 내 안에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희망이 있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러니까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을 때는 이게 뭐 사람이 무슨 능력이 있었겠습니까? 뭐 대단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의 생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숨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호흡이 들어오니까 우리 인간이 어쨌든 만물의 영장이 되었고 우리가 창조적으로 막 어떤 능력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게 어디에서 나왔느냐? 바로 하나님의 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숨결에서 나왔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또 부족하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능력이 있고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목요일 사랑하는 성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얼마나 좀 무력감을 요즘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나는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언제나 능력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희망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